<웃음> 고마워요. <웃음> 이 정도로 몰려. <멀려. 웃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정길님, 예, 건강하시고, 내가 처음으로 하니까 건강하시고 잘 하십시오. 잃지 않 사진을 표시하고 있습니다 <laughs> 뭐라는 거야? 영어로 좀 말좀하라 하는데 가능해요? 말씀하신 표현을 영어로 알려드릴게요 I know some words but it is possible 오. 알겠습니다 많이 배워야 되겠네요 숙제가 아니라 지금 있는 힘을 키운다고 생각하세요 오. 노래좀 불러줘 리고리 마요네즈 마요네즈 아이도 노릇, 사이다 사이다 이다오 땡큐 <웃음> 고마워요 하하 이 <laughs> 정도로 멀려 요 그만 그만하라 뭐 어떻게 어떻게 눌러대. 누르고 그만하자해. 그만합시다. 죄송합니다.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어요. 그만합시다. 죄송하지만 잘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안녕 이제 이제 그만할래 이래. 그만할래. 그럼 음, 이제 네 하고 끝나는 거야. 그럼 뒤로 버튼 누르면 돼. 잊혀진 계절을 틀어 줘요. 네, 바로 응. 잊혀진 계절 재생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어, 세상 좋다. 그렇지. 글자가 안 나오네. 가사도 보여줘 해 봐. 잊혀진 계절 가사 보여줘 해 봐. 잊혀진 계절 가사 한번 보여 줘. 다음은 유튜브에서 찾은 내용입니다. 도 못하고 찾져야 하는 건가요? 이룰 수 없는 꿈은 슬퍼요.